드리단이 계란 먹을 사람?
다!
계란을 어떻게 만들었나 봐봐.
토끼.
토끼, 어, 토끼 가져가.
토끼와.
오, 토끼 나와.
와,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쁜 토끼 계란 먹어볼게요.
네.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다니 천천히 먹어요.
공부 까볼게요. 우와! 눈, 코, 입.
이렇게 모양 내서 먹으니까 드리단이가 계란을 너무 잘 먹는다. 헉, 자동차다.
부루, 부루, 빠빵, 탁탁, 빠빵. 다음에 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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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을래요.
다음에는 같이 만들어 볼까?